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과 십 장에 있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산상수훈 말씀은 오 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 장, 육 장, 칠 장에는요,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었지요. 어떤 가르침입니까? 천국 시민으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윤리적인 측면을 이론적으로나 아니면 지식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탁상공론을 주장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말한 것을 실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에는 권세와 능력이 따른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마태복음 팔 장, 구 장에는요, 열 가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나병 환자가 치유받고요, 백부장의 종이 치유받고요, 베드로의 장모가 치유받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치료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풍랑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을 둘을 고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요. 중풍병자 지붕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요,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이는 왕의 권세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을요, 의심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반대로 말하면요, 예수님께서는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 하나님께 그 권한을 위임받아가지고 하나님처럼요, 죄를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질병이 죄로 인해 기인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을 여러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의심하는 것은 좀 정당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구약 성경의 메시아가 어, 오 절 말씀 보면요, 어떤 것이 쉬운가? 여러분, 죄를 사하여 주는 것이 쉽습니까? 질병을 치유해 주는 것이 쉽습니까? 생각해 봤을 때 죄사하는 것은요, 좀 본질적으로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도 뭐 내가 죄사한다고 해도, 말을 한다 하더라도 그 죄가 사하여졌는지 사하여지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눈에 쉽게 그 결과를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요, 어, 병을 고쳐주는 것이 더 어려운 것이지요. 왜 병을 고쳐주는 것은요, 우리 눈에 바로바로 어, 그 효과가 나타나야 되고 그 결과가 보여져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은요, 더 어려운 선택을 하신 것이지요. 일어나 걸어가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죄를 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질병의 치유자 되시는 하나님의 권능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육 절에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라. 선포의 중요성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선포하지 않습니까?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주님께서 선포하신 곳에서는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면 병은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그 선포의 능력을 가지고요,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을요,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구 절에 보면은요, 세관을 지나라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가 세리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본명은 레위이지요. 정한 세금 이상을 걷어 착복했던 자가 마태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마태를 싫어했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민족을 저버린 매국노로 그를 바라봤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마태의 이름도 불러주지 않, 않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세리야 세리야 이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세리를요, 도적이나 죄인과 함께 묶어서 취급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반대적으로요, 마태를요, 그 이름을 불러주지 않습니까? 한 인격으로요, 그를 대우해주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이 모습을 가지고요, 예수님에게 어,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지요. 문제 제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이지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마땅하냐? 예수님 어떻게 대답합니까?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병든 자는 필요하다. 여기서 말하는 병자는요, 세리와 죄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강건한 자들, 건강한 자들은요, 예수를 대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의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얘기할 것입니다. 그들은 건강한 자라고 자처하지만 실질적인 병든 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의사는 누굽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지요. 십삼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사가 아니라 자비다라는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지요. 인애이지 제사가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런 형식과 의식, 그것도 중시 여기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바라보는 것이지요. 관계적 측면에서요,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와 같은 관계적 측면에서의 믿음은요, 여러분들을요, 예배당이나 그리고 가정이나 그리고 사회에서 더 먼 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칠 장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 이어지고 있는 핵심 주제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통치인 것입니다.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성령의 내주 역사를 받지 아니하고는요, 그와 같은 신앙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 의를 가지고 살아가지 말아라. 바리사인과 서기관의 의를 가지고 살아가지 말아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라. 은혜를 사모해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가면요, 금식 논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을 참고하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식사했던 이날은요, 바리새인들이 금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요, 구약에 명시된 속죄일 외에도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금식을 지켰습니다. 아무래도 스승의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스승도요, 그 광야에서요, 메뚜기와 석청 그리고 가죽옷을 입고요, 뭔가 금욕적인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모습을 바라봤던 요한의 제자들은요, 금식 활동, 그러니까 금욕적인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요, 이 금욕의 강도가 신앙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좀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은 그 당시에 먹고 마시고 즐기는 사람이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판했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신랑을 빼앗기면 금식한다. 여러분, 금식, 지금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분명히 신랑을 빼앗길 때가 있다. 신랑은 언제 빼앗깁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런 때일 수 있고요. 우리 개개인에게는요, 그런 어떤 환난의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런 세상 인생살이 속에서의 환난과 힘듦과 어려움, 흑암의 권세의 어떤 유혹 속, 이런 속에서는 우리는 금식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십육, 십칠 절에 보면은요, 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새 포도주는요, 발효될 때 가스가 팽창하게 되는데 낡은 부대에 담으면요, 낡은 부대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낡은 부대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유대인들의 낡은 전통과 종교 의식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종교의 시스템을 말하는 것이지요. 어, 요한복음에 보면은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사건도 그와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 물은요, 어, 색깔도 없습니다. 맛도 없습니다. 뭔가 이렇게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냄새도 없습니다. 그 당시 유대 종교를 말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포도주는 무엇입니까? 향기가 있지요. 어, 그리고 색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쁨이 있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들어오진 새 생명의 종교, 기독교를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율법적이고 금욕적인 틀로요 기독교를 이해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옛 구약식 종교관은 좀 깨버려라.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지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유대 종교의 체제는요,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으로 도래한 새 시대의 현존을 수용할 수 없다, 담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담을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은 기쁨의 존재이고요, 예수님은요, 양으로 생명으로 더 풍성케 얻게 하시는 은혜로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한번 넘어가 보실래요? 야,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당시 열두 살 정도 됐습니다. 회당장은요, 지도자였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 아버지로서는 무능한 것이죠. 왜? 딸을 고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등장하는 자 야이로입니다. 물론 마태는요, 야이로라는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의 이 평행구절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요, 이 회당장이 야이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음, 그 딸을 고쳐달라고 이렇게 사정하는 그 과정 속에서요, 혈루병 걸렸던 여인이 등장합니다. 혈루병은요, 그 당시 부정한 병이었죠. 몹쓸 병에 걸렸다는 편견을 받게 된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여인은요, 재산도 다 탕진한, 탕진했던 것 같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보면요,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예수님은요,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가 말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권능이 있습니다. 그 권능의 원천이요, 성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그 권능의 원천이 바알세불, 귀신에게 있다고 얘기합니다. 실제 병자가 치유되는 것은 어, 나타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럼 그 병을 치유하는 그 에너지, 그 원천을 귀신에게 돌리자. 그러면 그 귀신의 어떻게 보면은 그 한패인 예수님으로 어, 그렇게 오해받아가지고 예수님이 어, 어, 뭔가 세력을 떨치지 못하고 예수님이 인정받지 못할 거 아니겠냐, 이런 어, 얄팍한 꾀를 가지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야기하십니다. 근데 삼십육 절에 보면 그 양들을 바라보시면서요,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이 단어가 중요하죠. 직역하면요, 내장이 몸 안에서 꿈틀거렸다, 애간장이 어, 어, 끊어진 것 같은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나 혈루증 환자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보시고요, 불쌍히 여기셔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양같이 그릇 행했기 때문입니다. 양의 특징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일 번, 목자 없이 홀로 살아갈 수 없음. 방어무기가 없습니다. 뭐 이빨이 있습니까? 아니면 발톱이 있습니까? 그들은 다리가 짧고 원통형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렁, 구덩텅이에 이렇게 구렁, 구덩, 구덩텅이, 구덩이에 빠지면 잘 일어날 수도 없고, 어, 구덩이에 쉽게도 빠지는 그런, 어, 짐승의 양이었습니다. 또 방향 감각이 없어서요, 꼴이나 물을 잘 찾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그래서 돌아가지 못하지요. 그래서 목자가 없으면요, 맹수로부터 공격을 받아 죽거나 물을 먹지 못하여 탈진하여 죽게 되어지는 존재가 양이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요, 목자가 없으면요, 지도자가 없으면요, 존속할 수 없는 존재가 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양과 같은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생을요, 측은히 여겼습니다. 팔복에서는 그것을 긍휼의 마음이지요. 긍휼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발견되어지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 자기 의로 충만한 사람들에게는요, 그 긍휼의 마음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면 예수님은 홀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버거우셨습니다. 왜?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요, 구원 사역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이게 육신과 신성, 어, 이걸 둘 다 갖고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육체만 증거하는 것도요, 이단이고요, 신성만 있다고 얘기하는 것도 인, 이, 어, 이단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버거운 양의 사역들을 함께 동역할 사람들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이지요. 일에서 사 절 말씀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열두 명만 선택하십니다. 십이 사도죠. 어, 특별히 마태복음에서만 사도라는 그 표현이 등장합니다. 사도는요, 권한을 부여받아서 동일한 사명을 수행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사도라고 얘기할 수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들을 택하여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기보단 소수를 택하십니다. 열두를 택했고요. 수많은 나라 중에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를 선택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를 선택하신 것은요, 나를 통하여 가지고요, 더 불특정 다수를 또한 하나님의 나라로 그들을 이끌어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 보시면은요, 전도의 범위를 지정하십니다. 특별히 뭐 세계로 전도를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 같이 이렇게 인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큰 하나님의 경영 계획 속에서 세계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놓으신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는요, 어, 세계로 뻗어나가라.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 분명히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오해해가지고요, 복음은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에게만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고 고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은요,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야기합니다. 뭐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느냐? 병자들이 치유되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요, 앓는 사람들이 고쳐지며 죽은 사람들이 살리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하게 하며 귀신이 쫓아내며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 그러니까 전도 현장에서요, 이와 같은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은요, 마귀의 권세가 꺾이게 되었습니다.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마귀의 권세가 죽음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질병을 통하여 사람을 올가매고 있었습니다. 그런 권세들이 땅에 떨어지는 모습들이 어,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모습, 질병으로부터 치유되어지는 모습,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의 나라가 마귀의 권세를 우월 추월했고 어떻게 보면 우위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마귀가 떠나가게 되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나라의 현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저 오늘 여러분들은요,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요, 고군분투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은요, 전대, 금화, 은화, 전도하러 가는 데 있어서요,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돈 가져가는 것, 그리고 뭐 여행용 자루나 속옷, 두벌, 전도에 필요한 것들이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본문에서는요, 긴급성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 당시에 긴급하게 전도가 필요한 곳에 가가지고 어, 전도를 해야 되는데 다양한 것 챙기다가 다양한 것 생각하다가 놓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전도는요, 믿음으로 하는 것이지요. 삶의 문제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전도해야 됩니다. 칠칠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제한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 제한점들 생각하면서 이 전략 저 전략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다가요, 한 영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요, 일곱 명 선택하여서 일곱 가지 전도지를 가지고 한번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만나서 그들에게 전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전도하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한계가 봉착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전도 막 우리가 구차하게 억지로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때는요, 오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어, 그 고을에 가서 안 되는 것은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왜냐, 전도의 방법이 구차하게 되어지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안 되는 부분은요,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볼로는 심었고요, 바울은 물을 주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육과 십구 절의 말씀에는요, 전도자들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어, 양과 같은 전도자가 이리가 살고 늑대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떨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핍박은 당연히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핍박은요, 이 땅에서 겪는 모든 고난을 말하는 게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겪게 되어지는 고난을 어, 본문은요, 성도의 핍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늑대를 만난 뱀은 어떻게 됩니까? 매우 신중해야 됩니다. 상대가 안 되니까 피해야죠. 박해가 예측되는데 그 박해를 그냥 받아들이는 것은요, 미련한 행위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기회주의자가 되라는 말은 아닙니다. 어떤 위험 앞에서도요, 자신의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는 비둘기 같은 순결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비둘기는요, 늑대가 오면 하늘로 훅 올라갈 것입니다. 지혜지요. 여러분, 지혜가 없는 순결은 어리석음이 될 것이고요, 순결을 잃어버린 지혜는요, 교활함이 될 것입니다.
전도자들이 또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은요, 핍박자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된다. 핍박자들은요, 우리 육체를 죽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그들이 최종적으로 가할 수 있는 해는요, 우리 육체를 상하게 하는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 영과 육을 모두 다 죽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만이 지혜와 순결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십 장의 말씀을 정리하면요, 복음사역자들은요, 핍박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진실되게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은요, 예수님과 하나로 취급되어집니다. 예수님과 하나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어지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받았던 비판과 힘듦과 어려움도 복음 전하는 자, 오늘날 맞는 구원받은 자도 그와 같은 어려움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요. 또한 복음 사역자들은요, 핍박 속에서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육체적인 그런 해를 가할 수 있는 사람, 당장 현실의 문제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기보다 영적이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모든 문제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복음 사역자들은요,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이와 같은 균형감 있는, 또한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그렇지만 그 지혜를 의존하지 않고 한편으로는 순결해야 되는 이와 같은 삶의 방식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다양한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묵상해 보시고요, 그 안에서 오늘도 내게 주시는 말씀 부여잡고 오늘 하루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